주민제안 공모사업은 주민들 스스로 우리 지역 실정과 상황에 알맞은 소규모 도시재생 사업을 구상하여 행정에 제안하는 사업입니다. 주민들이 마을 사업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제안하면서 프로젝트를 발표하고 심사를 받아서 사업으로 선정되면 주민들이 직접 진행하고 사업 집행도 함께하는 주민주도적 마을 개선 사업입니다. 총 5팀이 선정되어 주민들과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나이도 먹고 이제 그런데 어디 갈 데가 없었는데 항상 여기를 즐거운 마음으로 여기로 와서 시간을 보내니까 잡념이 없고 항상 기쁜 마음으로 들떠서 내가 전도 인도를 많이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같이 와서 같이 노력을 하고 그림도 그리고 유산도 만들고 모든 것이 재미가 있어. 여기로 오야겠다 하면 그날은 기쁨이 나서 일이 더 잘 뜨고 앞으로도 더 여기를 능력이 나타나서 그냥 우리가 같이 활동하고 같이 놀고 같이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처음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 컵을 사용할 때마다 지우산을 볼 수 있고 하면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컵을 선정했고, 그런데 이제 물을 담거나 술을 담거나 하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변하면서 좀 눈길을 끄는 약간 그런 형식으로 만들었어요. 지금은 저희 입장에서는 마을 분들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께 지우산이 뭔지 알리고 또 판매하고 파생상품 만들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택견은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운동이고 어르신들이 하기에도 부담이 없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어르신들한테, 지역 주민들한테 나누고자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어르신들이 너무나 좋아해 주시고 반응이 좋아하니까 저도 많이 뿌듯합니다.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어르신들하고 같이 더 많이 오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흔히들 접한다고는 하는데 여기는 노년층이 많다 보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접근성이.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선정하게 됐습니다. 네, 목표는 이 동네 어르신들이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 더 나아가서는 저희가 젊은 층들도 공략을 해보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사업은 해보고는 싶었는데 감히 용기를 내지 못했는데 이 기회에 이런 교육도 받고 시작을 해보는 거에 대해서 큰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희 동네는 노인분들이 참 많이 사시는데 제가 좀 젊다 보니까 무슨 어려움이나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저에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근데 정자가 만들어져 있는데 등받이가 있는 의자형이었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앉아보시니까 막상 등이 기대면 등이 불편하시대요. 그리고 의자도 엉덩이도 아프시대요. 고민을 하다가 주민 공모사업에서 신청을 해서 마루형으로 이렇게 교체를 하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하셔요. 그리고 파이프팜도 신청을 하게 됐는데 파이프팜이 만들어지고 이제 거기에 벽화가 그려져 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 페인트도 벗겨지고 좀 보기에 덜 예쁘더라고요. 리모델링을 통해서 벽화도 예쁘게 색깔도 페인트도 칠하고 위에서 빗물이 떨어져 가지고 흙이 튀어서 또 화분이 깨끗하지 못해서 그 위에다 물받이로 이렇게 하니까 화분도 너무 예쁘고 깔끔하다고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저도 나이 들잖아요. 그러면은 이 어르신들이 필요로 하는 게 저 역시 시간이 흐르면서 제가 필요로 하는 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도와드린다고 생각하지 않고 함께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동네가 좀 더 어르신들이 즐겁고 좀 더 행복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앞으로도 뭔가가 필요로 한다면 노력해서 발벗고 나서서 도와드리는 그런 일을 하려고 생각합니다.
주민제안 공모사업을 통해서 참여 주민들의 도시재생 사업에 대한 이해의 폭이 더 넓어지고 직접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부딪히게 된 공동체 운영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면서 주민들과 지우산 마을은 더욱 성숙하고 다양화된 공동체로 성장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